안녕하세요. 브랜든입니다.
제프입니다. 저희는 JW 스피커 팀입니다. Trail6 Flash 제품의 설치 및 설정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Trail6 박스 안의 구성품부터 살펴볼까요? 한 세트의 라이트 본체와 세 종류의 렌즈가 들어있습니다. 이번 설치에서는 wide flood 렌즈 사용을 추천하는데요. 빛을 가장 넓게 분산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설치에 필요한 공구는 몇 가지 기본적인 수공구만 있으면 충분합니다. 5mm 육각 렌치, T20 별 렌치, 그리고 13mm 렌치가 필요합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 독특한 붉은색 베젤일 텐데요. 이 라이트가 일반 Trail6 모델이 아니라는 표시입니다. 저희는 빛을 최대한 넓게 퍼뜨리기 위해 wide flood 렌즈를 미리 장착해 두었습니다. 이 데이지 체인 방식의 배선에는 네 가닥의 선이 있습니다. 검은색은 접지, 빨간색은 전원, 녹색은 감도 조절선, 그리고 흰색은 브레이크 우선 신호선입니다. 어떤 종류의 차량을 운행하시는지에 따라 감도 설정이 달라집니다. 만약 트랙터처럼 느린 차량이라면 가장 높은 감도를 사용해야 하고요. 지금 보시는 이 레이저 1000처럼 빠른 차량이라면 의도치 않은 오작동을 막기 위해 가장 낮은 감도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Trail6 Flash는 낮음, 중간, 높음 세 단계로 감도를 직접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바꾸려면 전원을 연결하기 전에 녹색 선을 먼저 접지해야 합니다. 지금 바로 여기서 시연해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접지를 연결하고 녹색 선을 접지해 댄 다음 배선의 전원을 인가합니다. 그럼 보시다시피 라이트가 깜빡이기 시작할 겁니다. 세 가지 모드를 여러 번 반복해서 보여주는데요. 원하는 모드가 나왔을 때 녹색 선을 떼기만 하면 그 설정이 저장됩니다.
한번 깜빡이는 것이 낮음 모드입니다. 이 패턴을 5번 반복하죠. 제프, 낮음으로 둘까요? 아니면 올려볼까요?
중간으로 맞춰보죠. 이제 두 번 깜빡이는 것으로 바뀌었네요. 이게 중간 모드라는 뜻입니다. 그럼 이제 녹색 선을 떼서 설정을 저장하겠습니다. 감도 설정이 끝나면 녹색 선은 케이블 씌워 한쪽으로 치워두시면 됩니다. 흰색 선은 브레이크 우선 신호선인데요. 이 선을 차량의 브레이크등 배선에 연결하면 감속 신호보다 브레이크 신호를 우선하여 브레이크 등과 똑같이 작동하게 됩니다. 이제 Trail6를 스테인리스 볼트로 브라켓에 통과시킨 뒤 너트로 단단히 조여주면 장착이 완료됩니다.
이것으로 Trail6 Flash 설치가 끝났습니다.
위스콘신주 브룩필드에 있는 저희 친구 도넨 루이스에게 이 멋진 RZR 1000을 빌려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유튜브, 인스타그램 저희 소셜미디어 채널도 꼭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의 멋진 설치 사진을 태그해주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항상 즐겁게 보고 있답니다.